둥둥! 오늘도 같이 놀러 왔구만. 어, 야, 운동하는 사람 많아. 이제 좀 잘 찾아온 것 같아. 맞지?
근데 홀이 엘비씨랬는데 잠깐만.
네, 안녕하세요.
오랜만이에요. 어.
<laughs>
그러면은 이거 로테이션. 그래서 돌아가.
이게 많죠?
요거하고 비슷한 로테이션을 갖다가 가지고 있는, 어, 가지고 있는 게 많아.
근데 피스 고정은 처음 본다.
그렇지. 여기서 각도가 삼백육십 도가 다 돌아가.
아, 신기하다.
삼백육십 도가 다 돌아가는데 그 각도마다 고정을 할 수가 있어.
어, 고정되는 핀도 신기하다.
응.
이거 누가 했는데 이렇게 무거운 거 있대?
그렇지. 이게 안 줄여볼까?
아니요, 괜찮아요.
어. 그렇지. 고정해서 한번 사용해볼까? 어.
아, 락 거는 거 좋다.
그렇지. 여기 좀. 원래 로테이션 되는 자유도가 있는 것도 같은 고정력이 좀 떨어져. 근데 이건 고정을 했었을 때 단단하게 이게 딸깍딸깍거리는 거죠. 음, 봤어.
음. 어, 이렇게 되네.
다르지?
네네.
그지? 이거보다 조금 더 더 짧은 게 있는데 그게 길이가
맞지?
네, 고정하고 이것도 각도 조절 가능. 아까처럼 각도 조절 가능하고 삼백육십 도 조정 가능하고 만약에 아까처럼 풀면은 이렇게 도는 거야.
음.
안 그래도 해외 바이어들도 그렇고 뭐 해외 선수들도 그렇고 이렇게 와서 어, 신제품인데 이 각도가 보면은 중간에 센터에서 스트레이트 바가 아니라 각도가 살짝 이렇게 아래쪽으로 꺾여지죠.
네.
그래서 lat pulldown 같은 거 할 때 이것도 똑같이 이쪽이 잡았을 때 여기 여기 삼십 파이거든.
아, 네.
요 정도 사이즈를 갖다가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아까
제가 좀 손이 작아서. <laughs>
넓게 당기면서 앞으로는 오버로 손등 보이게, 그 다음에 당길 때는 손등 손바닥 보이게.
어, 어깨 최대한 내리고.
자, 힘쓰기에 더 용이하지.
네.
그지? 예.
신기해?
괜찮아.
네. 너무
<laughs> 어, 주고 이렇게.
아, 특허!
어, 특허 가지고.
이 그립이랑 그 전부 다 특허를 내놓으신 거네요?
맞아. 그립, 그립에서 이 기술.
아.
아, 좀 뉴텍 구경하러 왔는데 할 수가 없네. 맞지? 어쩔 수 없다. 자기야, 나는 이 선풍기가 갖고 싶은데? 어? 약간 순환, 공기 순환.
공기스나?
어, 선풍기가 갖고 싶은데? 나보다 커, 크기가. 어, 가슴에 쥐날 것 같아. 가슴, 가슴이 강해가지고. 사격이 있네? <laughs> 자기 관심 있는 거 아니야? 여기서 공 차면 저렇게 스크린으로.
럭키드로우 신규 가입하시고 럭키드로우 직원 등 다양한 선물 준비되어 있으니까요. 많은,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
재밌네요. 아이, 뭐. <laughs> 아니, 성환이. 아, 찍고 계세요. 초점이 안 돼. <laughs>
어, 어, 턱걸이, 턱걸이. 턱걸이. 턱걸이 도전?
지금은 못해. 뒤져. 못해.
턱걸이 안 해줄 거야?
아, 못해.
머리 괜찮아?
괜찮아. 얘랑 찍고 싶었어?
어, 할까?
<laughs> 아, 사진?
아니.